자, 필라테스 운동, 우리 골반 강화 운동 들어가실게요. 자, 다리는 정렬 꼭 해주시고요. 기본 골반 먼저 움직여 봅니다. 내쉬며 복부 조이고 골반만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반복. 자, 둔부의 힘을 단단하게 조이시면서 발바닥이 가볍지 않도록 유지하시면서 진행하세요. 자, 이제 기본 브릿지 들어갑니다. 자, 무리하게 허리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발바닥을 바닥을 지그시 눌러대서 햄스트링 사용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골반만 들어 올리고 투, 쓰리. 자, 수평 이동해 볼게요. 오른쪽, 왼쪽, and 척추 한마디, 다시 오른쪽, 왼쪽, 한 번 더, 한 번 더 갈게요. 자, 왼쪽부터 갑니다. 자, 골반 위아래로 움직여 볼게요. 오른쪽, 둘, 하지가 최대한 흔들리지 않도록 내전근 사용하세요. 반대. 자, 이번에는 짐볼로 강화 운동을 한번 해보실게요. 자, 짐볼이 불안정하시다면 벽에 기대서 누워봅니다.
자, 발 모양 바꿔서 오른쪽. 자, 그대로 양쪽 무릎 가슴으로 당겨주시고 그 상태에서 햄스트링 한번 스트레칭 하셔서 내 뒤쪽에 있는 근육을 풀어내실게요. 한 세트 더. 자, 이때 뒤꿈치를 조금 더 멀리 다리 풀어지지 않도록 당겨냅니다. 반대. 자, 이제 다리를 뻗어서 한번 가보실 거예요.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다리 정렬하고, 자, 여기서 골반만 떨었다가 그대로 끌어올리세요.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안쪽 근육을 조여서 고정하시고 천천히 윗등부터 마지막까지 내려놓습니다. 좋아요. 자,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고 좌우로 움직이셔서 허리는 꼭 한번 마사지 해줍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필라테스 동작으로 우리 햄스트링과 둔근 또는 골반의 모빌리티 강화 운동을 해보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피지컬 무브먼트 미나미나의 최미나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